좀 부족해요. 너무 아름다운 걸 I'm the one that you love.
와, 뭐.
우와.
와. 또 웃는 걸 가지고 있구나 너희들.
바로 자리에 앉아주십니다.
열두 명이 결정돼.
뭐 이런.
응원하겠습니다.
뭐야 뭐야. 오. 이건 뭐죠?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 그래서 무거운 거구나.
자석이야, 자석.
어, 아, 이렇게 붙네.
오.
어우, 씨.
오!
어우, 야, 진짜 잘 붙는다. 오, 야, 오, 씨. 어, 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잠깐만. 이거. 어,
오, 오, 형, 형, 오, 형.
아, 죄송합니다. 재범 씨, 죄송합니다.
자, 이거 구 번인 거 알죠, 형? 이거 구 번이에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안 떼지는데? 형, 이거 어떻게 떼?
줘봐, 줘봐. 아니, 위에 쪽을 떼야지. 위에 쪽은 자석이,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자.
자석이, 음, 엄서, 없어요.
자. 뭐. 아니, 아니, 그래도 이게 두 번에, 두 번에 해드리면 안 되지.
<laughs> 있네, 자석이.
자, 갑시다.
우리 우리 옛날에 그거 기억나요? 우리 여기에서 힘들어가지고 하 하고 있으면 여기 다 연기 막 뿌얘지고.
우리, 우리 옛날에 습기 차가지고 신문지로 닦고 그랬잖아.
우리 신문지로 닦고 우리가 춤추면 다 여기 거울 안 보이고 막.
그니까.
우리, 우리, 야, 지금처럼 옛날에.
이런 게 바로 라떼는입니다.
아, <laughs> 여러분, 우리 나 때는 말이야 이런 거 하지 맙시다.
맞아.
예전 이야기를 하는 거야.
여긴 거울이구나. 거울이 근데 너무 낮게 있지 않냐?
아니, 약간 매승이라고 다 보이는데.
아, 아, 미안. 아, 오케이. 아, 미안하다. 야, 미안.
사 번을 앉아보겠어.
아, 이제 다른 방에 있는 친구가 놀라워서 야, 너희들은 좋겠다. 사 번, 육 번이라.
육 번아, 기죽지 마라. 할 수 있다.
Yo, come on. Yo, 일 번?
너무. 와, 일 번 싱글이야?
Yo, 야, 여기 달라.
그래도 이쪽 방은 뭔가 좀 여유 있는 방 아니야? 여기 이, 삼 등이라? 여기서는 되게 화기애애한 대화들만 오고 가 있구만.
우리 와인 한잔 할까?
어.
<laughs> 축배를.
아, 어제 무대 좋았다고.
어. 우와.
노래방. 야, 이거 하나면 어, 어, 하루 하루 종일 먹지. 어.
우와. 아, 나 이거
어떡하는 거야 이거. 정말로. 들어가.
야, 이거 카메라 있다.
아이, 걸렸네.
야, 그걸 왜 챙겨와? 애들 사십 일 지내야 되는데.
야, 애들 사십 일 동안 먹어야 돼.
마트를 가라고, 야.
너 그러지 마.
장난. 장난, 장난.
맨날 어디 가면 뭐 챙겨와요.
아, 이거보다 더 잘해줘야지, 애들은.
힘내야 되는데.
바로 첫 번째 테스트가 공개가 됐죠.
네네.
아, 굉장히 영광스럽게도 어, 저희의 노래, 방탄 노래 세 곡으로 하는 비티에스 포인트를 나름대로 조금씩 집어드리면 좋을.
네.
첫 번째 곡 I Need You. 아, 저희 가볍게 한 소절만 불러주세요.
아, 이거 또 민망하네요, 갑자기.
아, 원래 약간 이런 자리가 민망해요.
안 볼게. 안 볼게.
아, 원래 안, 안 볼게요. 네.
약간, 약간 호, 호흡을 좀 많이 넣었던 것 같아요. I need you girl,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 쿵. I need you girl, 왜 혼자 사랑하고 혼자서만 이별해.
아, 뒷목을 잡고 섹시하게 아, 웨이브하는 포인트가 있는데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로 또, 바로 또 보여주시죠.
네네, 바로 가겠습니다.
I need you girl, 넌 아름다워. I need you girl, 너무 차가워.
이번 곡은요, 네. 어, 디엔에이. 그래서 우리 지민 씨가 또 이건 한번 간략하게 또 어떤
디엔에이.
무한의 세기를 넘어서 계속
계속 계속 와우.
이 디엔에이는 진짜 도입부가 진짜 중요해요. 네.
이거 이거 이걸로 시작하잖아.
한번 불러주세요. 오, 육, 칠, 팔.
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
육, 칠, 디엔에이 쿵 빠바 빠바.
어, 정맥을 짚는 안무 한번 보여주시죠.
방금 이제 춤 들어가기 전에 꼭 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필수 요소죠. 자, 이거 그냥 딱 간단하게 세 동작만 하면 돼요.
어.
One, two, three입니다.
어. 자신감 찬 표정이 되게 여기서 딱 포인트이긴 한데.
디엔에이.
네, 다음 곡은 이제 Fake Love. 엄청 좀 열심히 준비를 많이 했었던 그런 곡이었어요.
생각보다 힘든, 힘들어요.
이거 안무 힘들어.
생각보다가 아니라 대놓고 힘들지 않나?
근데 이거 부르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엄청 높아.
자, 그럼 천천히 한번 slowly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I'm so sick of thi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아.
마리오네트
진짜 제일 중요해요.
다 이렇게 잡고 있잖아요. 거기서 한번 어, 실을 딱 끊었을 때처럼 그냥 힘을 다 풀고 몸 걱정 안 하고 떨어지셔야 돼.
맞아요. 거기서 무너, 무너지는 거죠.
그냥 이렇게 떨어져. 어이구. 그냥 이렇게 떨어져.
굉장히 고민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 고민을 저희가 조금이나마 해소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연습생을 준비하면서 노래도 관심 많지만 랩을 좋아해서 하고 싶다, 힙해지고 싶다.
아니, 일단 일단 힙해지고 싶다는 말을 하는 순간부터 힙해질 수가 없기 때문에
힙을 말하는 순간 더 이상 힙이 아니에요.
뭐 멋있어지고 싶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나은데 어, 많이 써봐야지 뭐.
그치.
뭐 이 기준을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연습생 때 하루에 verse 열여섯 마디 하나씩은 썼었으니까.
이런 친구인 줄 몰랐는데.
애, 애청자잖아.
저는 다 봅니다. 다 보...
아일랜드에 너무 잘생긴 친구들이 많아서 부러워할 때가 많습니다. 아... 본인, 본인도 충분히 너무 잘생겼는데요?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나도 이해할 수가 없다.
저 같은 사람도 데뷔를 했거든요.
저도 형 저도요. 저도요. 날 보면서 희망을 가져요.
아, 잘생겼는데 왜 고민을 해? 고민을 하고 계시는구나.
자, 여기서 저희가 또 전파를 시켜야 됩니다. Love Myself 해야
그렇죠.
자신의 매력을 알고 자신의 매력으로 이제 잘생긴 거는 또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형 잘생기고 매력 있으니까 그런 소리 할 수 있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분위기를 자기가 만들 수 있다. 잘생겼는데 보다는 뭐 되게 매력 있게 생겼다 하는 게 더 시선 가요.
너는 잘생기고 잘생기고 매력까지 있잖아. 어, 서운해.
아니 널 말한 거예요, 널.
널 말한 거야? <laughs> 너는 안 잘생겼고 매력 있대요.
그래서 매력 있나 소리 돌렸네.
역시 매력적인 달라요.
아, 저 친구가 한 번 더 매.
부모님 보고 싶고 특히 건강이 안 좋은 여동생 걱정이 큽니다. 아일랜드가 끝나기 전까지는 데뷔에 집중해야 하는.
이게 제가 데뷔 직전인가? 한 육 개월 전에 제가 한번 뛰쳐나갔던 적이 있어요. 아버지가 저를 그때 처음 보자마자 저를 두 시간 반 동안 설득하면서 너 다시 가야 된다고. 너 여기서 내가 본 너는 거기 있고 싶어 하는 사람이고 거기 있어야 되는 사람인데 지금 여기서 돌아오면 너 평생 아버지 원망한다고. 그게 너무 기억에 남아요, 아직도.
근데 이거는 그리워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야 돼요. 근데 그리워하는 순간에 빨리 자기가 뭘 하고 있는지 깨닫고 돌아.
어떻게 하면 위쪽을 볼 때 주름이 가지 않게 볼 수 있을까요? 야, 이거는 뭐.
나 이해가 안 가. 무슨 소리야?
노려볼 때 이제 주름이 안 생기길 원하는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이게 저 뭔지 알아요. 힘 주려고 치켜 때문에 이제 여기 주름이 생기면 이마로 아... 이마로 눈을 뜨게 되면서 이렇게. 근데 이게 되게 스트레스거든요. 왜냐면 음. 주름이 가니까.
아니 위에 뭐가 있지?
어, 웃으면 앞이 안 보일 정도로 무쌍이거든요, 여러분.
네.
저 같은 경우는 포기하고 그 주름을 사랑하게 됐어요.
사실 그게 제일 편해.
네.
나도 지금
선물.
와, 대박.
음, 아, 음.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편하게 잘 주무시고 후회 없이 하고 돌아오셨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에, 좋아.
첫눈에 널 알아보게 됐어. 서로를 불러왔던 것처럼.